지금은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지금은 할 수 없다. 그 지점으로 향하라. 출발해라. 명령을 시작하라. 시작하라. 이동하라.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지금 시작하라. 이동해라. 불가능하다. 여기로 가라. 착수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병영 정상 가동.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이동하기 시작해라. 건설을 마쳤다. 본부 운영 중.
불독이 훈련 후 참전할 준비가 되었다.
지금은 할 수 없다.
그래, 여기는 불독.
불독.
지금 향하라.
불독에게 명령.
처리해라.
여기는 불독이다.
여기로 오도록 수집을 개시하라.
명령에 따라 이동 중. 새 위치로 가는 중. 이동 중. 불독이 훈련 후 참전할 준비가 되었다. 가고 있다.
이동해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잘 알겠다. 여기는 불독이다. 새 위치. 이동한다. 불독에게 명령을.
착수하라. 이동하기 시작해라.
수속 중.
지금 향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불독. 불독이 훈련 후 참전할 준비가 되었다.
출발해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불독 수속 중.
그 지점으로 향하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불가능하다. 2등급 본부가 완료되었다. 이동하라. 착수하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시작하라. 여기로 오도록. 지금 시작하라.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여기로 가라. 명령을 시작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불독.
건설 완료. 이동해라. 메크 건물이 정상 가동된다. 지금은 할 수 없다. 기계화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시작하라.
새 치타가 등장한다. 새 치타가 등장한다.
업그레이드하자. 여기로 오도록. 경고! 적이 문턱까지 쳐들어왔다. 출발해라. 본부를 수리하라. 이동하라.
여기는 치타.
그 지점으로 향하라. 본부를 수리하라.
확보 중. 여기는 치타. 명령 대기 중.
이동하기 시작해라. 본부를 수리하라.
치타.
기계화 공장이 2레벨이다. 지금 향하라. 본부 운영 중. 기계화 공장이 2레벨이다. 여기로 가라. 이동해라. 수집을 개시하라.
새 치타가 등장한다.
불가능하다.
새 위치로 이동 중. 지금 그리로 향하고 있다. 치타에게 명령을. 치타! 가고 있다. 페달을 밟겠다. 알았다. 알겠다.
지금 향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이동 중.
여기는 치타.
업그레이드를 시작하라.
새 차량 배치 완료.
이동하라. 착수하라. 명령을 시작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기계화 공장이 2레벨이다.
새 차량 배치 완료.
출발해라.
이동 준비 완료.
건설을 마쳤다.
명령 대기 중.
전진 중.
여기로 가라. 본부를 수리하라. 스텔스 암막을 깔았다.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이동 중. 오가다. 오가다. 무슨 일인가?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새 차량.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무슨 일인가? 이동 준비.
재료를 비축했다.
새 차량 배치 완료.
그 지점으로 향하라. 지금은 할 수 없다.
무슨 일인가?
이동하기 시작해라. 지금 시작하라. 연료 준비 완료. 불가능하다.
이동 준비 완료. 적부대 사정거리에 들어왔다. 새 차량 배치 완료. 명령대로 진행 중.
시작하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남부 섹터. 스텔스 암막이 사라졌다.
오가다.
차량이 파괴되었다. 중앙 섹터.
새 치타가 제작 완료되었다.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여기는 치타. 명령 대기 중. 지금 향하고 있다. 적 LV와 교전 중.
여기로 오도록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무슨 일인가?
새 치타가 등장한다.
이동 준비 완료.
이동해라.
생산 후
본부 운영 중. 연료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이동하기 시작해라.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여기는 치타.
적 차량과 교전 중. 무슨 일인가?
차량이 파괴되었다. 서부 좌표 섹터. 경고! 본부가 공격받고 있다. 스텔스 암막을 깔았다.
오간다.
새 차량 배치 완료.
지금은 할 수 없다.
움직이고 있다.
경고, 적이 문턱까지 쳐들어왔다.
새 차량 배치 완료. 명령 대기 중. 무슨 일인가?
차량이 파괴되었다. 서부 좌표 섹터, 서부 좌표 섹터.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본부를 수리하라.
보고한다.
지금 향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이동 준비 완료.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이동 중.
수집을 개시하라.
새 치타가 제작 완료되었다.
출발해라.
새 차량 배치 완료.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이동 준비 완료.
스텔스 암막이 사라졌다.
무슨 일인가?
새 치타가 등장한다.
명령 대기 중. 보고한다.
착수하라. 이동하라. 불가능하다. 착수하라. 그 지점으로 향하라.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적 LV와 교전 중.
지금 향하고 있다. 새 차량 배치 완료. 무슨 일인가?
여기로 가라. 명령을 시작하라. 2등급 본부가 완료되었다. 이동해라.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생산 후 참
수집을 개시하라. 해야 할 일이 있다.
완료. 무슨 일인가? 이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건설을 마쳤다.
새로운 목표지 발견. 이동 준비 완료.
이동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재료를 비축했다.
이동 준비 완료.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기계화 작전 준비 완료. 알았다.
배치 완료.
재료를 비축했다. 출발해라. 시작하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지금 시작하라. 이제 본부가 3등급이다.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업그레이드를 시작하라. 건설 완료. 기계화 공장이 2레벨이다.
무슨 일인가?
이동하라.
이동 준비 완료.
지금 향하라. 연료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이동하기 시작해라.
크로커다일
착수하라.
이동 준비 완료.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연구 완료. 수집을 개시하라. 재료를 비축했다.
완료.
남서부 구역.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차량이 파괴되었다. 서부 좌표 섹터. 서부 좌표 섹터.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제작되었다. 크로커다일 대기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중.
중규모 적 병력을 확인했다. 남서부 구역. 여기로 오도록. 연료 준비 완료. 경고, 적이 문턱까지 쳐들어왔다. 메크 건물이 정상 가동된다. 잘 알겠다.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남서부 구역. 불가능하다.
크로커다일 대기 중이다.
여기로 가라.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건물을 잃었다. 남서부.
구역. 서부 좌표 섹터.
생산 후
재료를 비축했다. 지금은 할 수 없다.
준비 완료. 이동 중이다. 보고한다.
기계화 공장이 2레벨이다.
명령 대기 중. 보고한다. 명령 대기 중. 이동 준비 완료. 보고한다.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무슨 일인가?
크로커다일이 제작되었다. 가고 있다.
이동하기 시작해라. 새로운 임무다. 수집을 개시하라. 차량이 파괴되었다. 서부 좌표 섹터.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생산 후 작전 준비 완료.
지금 그리로 향하고 있다. 향하는 중이다.
차량이 파괴되었다. 서부 좌표 섹터.
크로커다일이 제작되었다.
여기는 크로커다일.
이동 중.
새 차량 배치 완료.
크로커다일이 대기.
경고! 본부가 공격받고 있다.
이동을 시작한다. 크로커다일이 제작되었다.
새 차량 배치 완료.
출발해라.
크로커다일이 대기 중이다.
이동 준비 완료.
재료를 비축했다.
생산 준비 완료.
불가능하다.
크로커다일이 대기 중이다.
무슨 일인가?
재배치 중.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소규모 적 부대와 교전한다. 남부 섹터. 지금 시작하라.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이 대기 중이다.
재료를 비축했다. 그 지점으로 향하라. 명령을 시작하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재료를 비축했다. 업그레이드를 시작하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지금 향하라.
새로운 투입 준비되었다.
시작하라. 불가능하다. 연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건설을 마쳤다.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대규모 병력과 교전한다. 남서부 구역. 재료를 비축했다.
완료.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크로커다일 연료적 준비 완료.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 대기 중이다.
크로커다일. 여기는 크로커다일.
서부 좌표 섹터.
무슨 일인가? 이동 준비 완료.
적군이다. 처리하라.
크로커다일이 제작되었다.
이동하라.
새 차량 배치 완료.
현장 건물을 잃었다. 남서부 구역. 경고. 적이 문턱까지 쳐들어왔다. 운영 중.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재료를 비축했다.
준비 완료.
크로커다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연료 준비 완료.
배치 완료.
크로커다일 대기 중이다.
재료를 비축했다.
완료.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이동해라. 수집을 개시하라. 착수하라. 시작하라. 지금 시작하라. 불가능하다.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재료를 비축했다.
크로커다일 대기 중이다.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여기로 오도록. 명령을 시작하라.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수집을 개시하라.
차량 배치 완료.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재료를 비축했다. 이동하라. 착수하라. 지금 시작하라. 명령을 시작하라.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지금 향하라. 비행장 정상 가동. 연료 준비 완료.
이동 준비 완료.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활주로 상태가 괜찮아졌다. 새로운 임무다.
새 차량 배치 완료.
불가능하다.
새로운 크로커다일이 투입 준비되었다.
건설을 마쳤다.
크로커다일이 대기 중이다.
드래곤플라이가 출동했다. 명령을 내려라.
지금은 할 수 없다.
크로커다일.
드래곤플라이 점화기 업그레이드 완료.
플라이 이상으로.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여기로 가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재료 수집을 시작하라. 출발해라. 경고! 본부가 공격받고 있다.
플라이가 출동했다. 명령을 내려라.
생산 후 참전 준비 완료.
불가능하다. 경보 발령. 건물이 파괴되었다. 북동부 섹터. 건설 완료. 착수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드래곤플라이 출동.
남부 섹터. 대규모 적군과 교전한다. 남부 섹터. 연료가 넘친다.
드래곤플라이 이상.
차량이 파괴되었다. 남부 섹터.
새로운 굉장을 새로운 로커스트가 출동할 중.
불가능하다. 그 지점으로 향하라.
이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인가?
재료를 비축했다. 아군 공군이 파괴됐다. 중앙 섹터. 메크 건물이 공격받고 있다.
드래곤플라이 출동.
현장 건물이 파괴되었다. 중앙 섹터. 재료를 비축했다.
크로커다일이 제작되었다.
기지, 명령을 시작하라. 이동하기 시작해라. 적이 메크 건물을 노리고 있다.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크로커다일 준비 완료.
향하는 중이다.
건설을 마쳤다.
출동한다.
로커스트에게 명령을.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이동해라. 지금 시작하라. 시작하라. 명령을 받고 전진하라. 수집을 개시하라.
새로운 드래곤플라이가
이동하기 시작해라. 연료 준비 완료.
새로운 크로커다일이 투입 준비되었다.
이동 준비 완료.
기계화 작전 준비 완료. 지금은 할 수 없다.
여기로 오도록. 연료 수집을 개시하라. 적 발견. 중규모 적 부대다. 남서부 구역.
출동했다. 명령을 내려라.
재료를 비축했다.
로커스트에게 명령을. 여기는 로커스트.
활주로 상태가 괜찮아졌다.
크로커다일이 대기 중이다. 쓰리 크로커다일 투입 준비되었다.
대규모 적군과 교전한다. 남부 섹터. 재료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대기 중이다.